안녕하세요. 건부TV입니다. 갑작스럽게 찾아와 일상을 무너뜨리는 갱년기 때문에 힘드신가요? 순간적으로 강렬한 열감이 몇 초에서 몇 분까지 지속되어 일상활동과 수면 패턴에 지장을 주기도 합니다. 또한 꽉 조이는 띠와 같은 느낌의 두통은 갱년기의 대표적인 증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정확한 원인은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호르몬 변화로 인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스트레스, 카페인, 알코올, 매운 음식과 같은 요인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갱년기의 증상을 완전히 제거하기는 어렵지만 일부 완화하는 방법이 있으며 일상생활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아령들기, 빠르게 걷기와 같은 운동은 신체를 활성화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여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빠르게 걷기 운동은 신이 내린 선물이라 불리울 정도로 신체의 균형을 바로잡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. 특별한 장비 없이 평소 즐겨 입는 옷차림에 편안한 신발만 착용하고 주변을 빠르게 걸어보시기 바랍니다. 다만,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하시기 바랍니다. 빠르게 걷기 운동을 할 때 장시간 걸을 경우 오히려 발과 발바닥에 피로가 쌓일 수 있다는 점에서 주의가 필요합니다. 특히 중년의 경우 발바닥 근육이 약화되어 발아치가 무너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불편한 발로 무리한 운동을 하는 것은 삼가해야 합니다. 가능하다면 걷기 운동 중 발의 피로를 방지하기 위해 푹신한 신발을 착용하고 발아치를 받쳐주는 깔창을 보조적으로 사용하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발아치가 무너져 있는 경우 발아치 안쪽을 문질러 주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적절한 운동을 병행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갱년기 증상은 사람에 따라 가볍게 넘어가기도 하는 반면에 심각한 스트레스로 주변과의 갈등을 겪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. 갱년기 조기에 관리를 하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으며 갱년기의 주요 증상이 반복된다면 전문 지식을 갖춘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